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사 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 이제 새댁이 아닌 헌댁이라고 불러야 하는 주부예요. 최근 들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한 번에 일어나다 보니 좀 혼란스럽기도 하고 참 진정이 안 되더군요. 친구들에게 상담하기도 참 별로인 얘기라 이렇게 아무도 저를 모르는 곳에 털어놓고 반응을 좀 보고 싶어졌어요. 저도 여기서 몇 개의 사연을 가끔 듣고는 하는데 진짜 객관적으로 생각하고 혼자 답하게 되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비슷한 느낌의 평가를 얻고 싶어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이렇게 말은 해도 이미 제 마음으로 어느 정도 정하고 진행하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큰 변동은 없을 것 같지만요. 저는 형제 중 장남과 결혼을 했고 남편은 저보다 두 살 위예요. 남편은 두 살 터울 형제라서 어머니께서 이 둘을 키우실 때 보통 고생하신 게 아니라고 들었어요. 어릴 때부터 큰아들은 아주 고지식하고 조용조용히 공부만 하는 타입이었는데 소통이 잘 안 되고, 작은 아들은 살갑고 엄마한테 말도 잘하지만 틈만 나면 사고를 쳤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부분에서 제가 어느 정도 상상에 그림이 그려지는 것이 사실 저는 남편을 어릴 때부터 봐오면서 자랐거든요. 계속 쭉 보면서 살았던 건 아니고 고등학교 무렵엔 옆 지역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러다 대학 때 모임에서 만나서 연애를 시작했고 한 오 년간 만났습니다. 게다가 남편의 동생인 도련님은 제 고등학교 동창이기도 한데 그렇다고 친한 사이는 아니었답니다. 일단 저와 남편의 연애는 파바박 스파크가 튀는 뭐 그런 열정적인 사랑은 아니지만 무난하게 쭉 서로의 관계를 이어가다 보니 오 년 차가 되었고요. 그쯤 되니 서로 결혼할 나이도 되었고 각자 직장도 갖고 있다 보니까 양가 어른들도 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했고 어머니는 얼마 나이 차이 안 나는 도련님도 빨리 결혼을 하길 바라셨습니다. 그때 잠깐 만나는 여친이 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때 여자 쪽 집이 꽤 잘 살았던 것으로 알아요. 이때 하도 이런 소소한 말들이 어머니로부터 남편으로 전달되어서 제 귀로 들어오니 모를 수가 없었는데요. 그때 어머니는 당시 여친을 마음에 들어 하셔서 얼른 장가를 보내고 싶어 하셨답니다. 도련님도 꽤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그쪽 집에서 반대를 했던 건지 적지 않게 상처를 받고 헤어지게 되었어요. 그때 어머니는 노발대발하면서 내 아들이 대체 어디가 모자라냐며 하루가 멀다 하고 울화통이 터지셨고, 저는 가끔 찾아가거나 전화통화를 할 때마다 어머니의 그런 소리를 들어드리느라 아주 진땀을 뺐어요. 그래도 어련히 외모도 훤칠한 도련님이라 알아서 장가를 잘 가겠지 싶었는데요. 정말 얼마 안 되어서 또 새로 연애를 했어요. 역시나 그때 만난 여자분도 얼굴도 하얗고 참하게 생겨서 참 예쁘더라고요.
헤어진 지 몇 개월 안 되어 그렇게 금방 여자친구를 만나더니 바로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듣고 저나 남편이나 어머니나 엄청나게 놀랐어요. 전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우울증에 시달리면서 술 마시고 그렇게 폐인처럼 살던 시간이 정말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새로운 인연을 만났다고는 해도 얼마 안 되어서 바로 결혼을 하겠다고 하니까 당황스러울 수밖에요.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 이제 더 이상 신혼이 아닌 시기였고 아기의 소식은 없냐고 어머니가 한창 물어오시면서 약간 스트레스가 될 즈음이었는데요. 저는 차라리 이때 도련님이라도 결혼을 하셨으니 음, 화제가 한동안 다른 쪽으로 갈 것 같아서 안심을 했답니다. 한동안은 임신에 관한 화제가 줄어들 테니까요. 당시 남편은 저에게 뭐라 뭐라 말을 한 건 아니지만 은근히 자기도 본인 어머니에게 좀 푸시를 받았던 건지 대화 중에도 가끔 임신 얘기를 섞어서 말하더라고요. 뭐가 좋다, 몸이 차면 임신이 잘 안 된다더라. 엄마 친구 누구가 또 손주를 봐가지고 엄마 마음이 급한가 보다. 그런데 나는 전혀 상관없다. 그러면서 매일 화제 속에 자꾸 임신에 대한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슬슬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었던 차에 갑작스레 도련님네가 임신 소식을 알려오게 되었어요. 결혼도 무척 빠르게 한 케이스인데 얼마 안 되어 또 그렇게 임신도 되었다고 하니까 참 신기하더라고요. 한편으론 어쩜 그렇게 아기도 잘 들어서는 건가 싶어서 부럽기도 하고 그냥 생각이 좀 많아졌어요. 이 소식을 듣고 며칠 지나 도련님 부부와 저희 부부, 어머님과 같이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날 저도 컨디션이 썩 좋지 않았지만 기분 탓인 건지 몰라도 동서의 표정이 썩 좋지 않더라고요. 이상하게 도련님도 그런 것이 임신 소식으로 둘 다 축하받으려고 모인 날에 부부간의 분위기가 뭔가 좀 냉랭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때 저는 별 생각 없이 다 먹고 치우려고 하는데 나중에 동서가 자기도 돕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임신 초기인데 몸조심해야 하지 않냐, 그냥 앉아 있으라고 했어요. 정말 저는 그 말 딱 한마디만 했을 뿐인데 이후로 동서가 보인 반응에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갑자기 그 크고 똘망똘망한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히더니 고개를 팍 숙이는 거예요. 내가 뭘 잘못 말했나 싶어서 왜 그러냐고 했는데 여전히 고개를 푹 숙이고 못 드는 상태로 저한테 중얼중얼 말을 하더라고요. 형님, 혹시 이따가 집에 가서 전화드려도 돼요? 저 좀 마음이 안 좋아서요.
동서 반응이 너무 이상했고 도련님도 그날따라 밥 먹는 내내 말 한마디 않고 계속 밥만 우걱우걱 먹는 걸 보니까 둘이 싸웠나 싶더라고요. 동서는 저보다 네 살이 어린데 제 여동생이랑 또래여서 그런지 저도 좀 어떤 면에서 애틋하고 안타깝게 느껴지기도 하더군요. 보통 형님 동서 간의 사이가 별로 안 좋다고 하는데 동서는 결혼하고 저한테 말도 곧잘 걸고 딱히 불편하거나 벽을 둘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어요. 임신한 것도 축하한다고 제가 선물을 보내줬을 때도 형님은 진짜 속이 깊으신 것 같다면서 무척 고마워하시기도 했고요. 그런데 별도로 왕래를 하는 사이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날의 반응이 좀 의외였는데요. 아무튼 그렇게 집으로 돌아간 뒤에 남편은 회사에 볼 일이 있어서 또 나가서 저는 그 사이에 전화를 걸었어요. 그런데 동서가 바로 집으로 들어가지 않고 도련님만 보낸 뒤 본인은 친정에 와 있다더군요. 사실 저 이 사람이랑 싸워서 오늘만 친정에서 자겠다고 했어요. 아까도 어머니 댁에서 별로 분위기가 안 좋았던 것은 아실 것 같은데요. 형님, 저 너무 마음이 안 좋네요. 어떡할까요? 이런 깊은 얘기를 할 정도로 속내를 쉽게 털어내는 관계도 아닌데 동서는 제가 아직 준비도 안 되었는데도 이야기들을 쭉 늘어놓더라고요. 듣고 보니 정말 오죽 속상한 얘기가 아니었고 저라도 조금이라도 연줄이 닿아 있는 사람을 붙잡고 하소연하고 싶었을 것 같아요. 형님도 아시겠지만 저희 남편은 정말 알아주는 사랑꾼이었어요. 그런데 저 임신하고 입덧하고 밥도 못하고 우울한 생각이 들어서 남편한테 얘기하면 엄청나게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때도 속상했는데 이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좀 이상한 거예요. 이때까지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었지만 뒤이어 나온 말을 듣고 제가 다 놀라서 손이 다 떨릴 정도였어요. 형님, 김효진이라는 여자 아세요? 형님은 왠지 아실 것 같은데 형님이 여기 시집 오신 지도 오래되셨으니 저희 남편 예전에 만났던 여자 아실 거 아니에요. 그 말에 저는 너무 놀라서 어버버버 대꾸도 못하고 멍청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앞에서 제가 말했던 도련님의 예전 여자친구 이름이었거든요. 둘이 접점이 있으면 안 되는데 동서가 그 여자 이름을 말하는 것부터가 왠지 좀 쎄하다 싶었어요. 설마 내가 상상하는 대로 안 좋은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 혹시 불륜이라도 저지른 건가 싶어서 그냥 답도 못하고 있는데 동서는 그대로 쭉쭉 말을 하더라고요.
이 사람 핸드폰에 그 이름으로 전화가 몇 통 걸려왔는데 제가 다시 걸어보니 웬 여자가 받더라고요. 그런데 말투가 왠지 계속 만나는 사이인 것 같은 말투였어요. 하, 제가 예민한 걸까요? 그 여자 이름을 어떻게 알았냐면 전에 남편이 장가오면서 신혼집에 들고 온 짐에 그 여자가 준 편지가 있었거든요. 남편은 제가 모르는 줄 아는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으니까 정말 가슴이 쿵쿵 떨리더군요. 그래요. 일단 뭐 연애를 아예 안 하고 결혼을 한 사람들은 없으니 자기 본가에서 가져온 짐 중에 미처 정리 못한 예전 애인들 흔적이 있을 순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도련님이 최근에 연락을 하고 있었다고 하고 그걸 동서가 알게 되었다고 하니까 마음이 꽤 불편하고 좋지 않더라고요. 아니, 결혼해서 애기 아빠까지 된 사람이 이전 여자한테 연락할 일이 뭐가 있나 싶어서 저도 막 불쾌해지더군요. 일단은 아니다. 잘못 눌렀던 게 아니겠냐. 동서가 지금 예민할 때라서 생각이 많은 것 같다며 저도 한참을 둘러댔어요. 일단 임신하고 지금 컨디션도 안 좋다는데 그 부분에 신경 쓰고 있느라 밥도 못 먹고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더군요. 도련님은 동서가 이 문제로 따지니 말도 안 되는 걸로 트집을 잡냐면서 엄청나게 화를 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엄연히 도련님 핸드폰에 통화 내역이 있었던 건 사실이니까 동서가 화낼 만한 빌미를 본인이 준 건 맞는데 왜 그렇게 화를 낸 걸까요? 그리고 도련님이 만났던 그 여자는 단순히 옛 애인이 아니라 제 동창들 사이에서도 어느 정도 이름을 들어봤던 건너 건너 아는 사이의 여자였는데요. 당시에 만나고 있을 때야 별 생각 없었고 헤어진 지도 좀 된 데다가 일단은 도련님이 결혼을 해버렸잖아요. 그래서 당연하게 잊고 있었어요. 이쯤 되니 왠지 모르게 궁금하기도 해서 에스엔에스를 타고 타고 들어가서 때 아닌 염탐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마 동서는 그 여자의 에스엔에스라든지 이런 상황은 전혀 모르는 것 같지만 제가 이날 나름 훔쳐본 결과 진짜 모든 게 다 엉망진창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내 일도 아닌데 어찌나 짜증이 나고 무섭게 느껴지던지, 그리고 그다지 정이 쌓이지도 않은 관계의 동서가 안타깝고 불쌍하게 여겨져서 마음이 무거웠어요. 글쎄 그 김효진이라는 여자, 그러니까 도련님의 전 여친은 계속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더라고요. 카페에서 누군가가 찍어준 듯한 사진이나 어디 놀러 갔을 때 찍은 셀카 안에서 미묘하게 남자랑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데 조수석 사진에서 찍은 사진을 보니까 도련님 차가 맞는 거예요.
제가 남편도 아니고 도련님 차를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었던 건 저희 남편에 비해서 나름 허영을 부리고 싶어하고 겉멋이 많이 든 도련님은 결혼 당시에 어머니를 졸라서 외제차를 한 대 샀어요. 무리하게 산 데다가 한때 그걸로 저와 남편을 데려다 준 적도 있어서 차 브랜드 정도야 모를 리가 없었어요. 설마 설마 했는데 이런 상태에다가 그 여자가 써놓은 글도 보니까 아주 가관이더라고요. 뭐 역시 우리는 헤어질 인연이 아니었구나 하면서 누가 봐도 헤어진 연인과 재회를 해서 다시 만나고 있는 듯한 글을 써놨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집도 좀 산다는 여자애가 그 전에 거절할 때는 언제고 이제 결혼해서 애아빠가 된 전남친을 저렇게 만나고 다닌답니까? 뭐 여기서 진짜로 욕먹어야 할 것은 저 여자애보다는 우리 도련님이 훨씬 쓰레기라고 생각하지만요. 일단 저는 이 상황을 남편에게 얘기했고 듣자마자 남편도 무척이나 곤란해하고 당황해했어요. 뭐 그런 일이 다 있냐? 그놈 자식 제정신이냐? 하면서 말이에요. 그날 저녁에 어머니께서 잠깐 집에 들리라고 하셔서 같이 갔는데 그때 저는 조심스럽게 어머니께 여쭈었어요. 이런저런 상황이 있는데 어머니도 아시냐고. 어머니께서 도련님에게 말 좀 해보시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제 말을 듣자마자 어머니께서 돌연 버럭 화를 내시는 게 아니겠어요? 얘가 웬 망측한 소리야? 우리 우석이는 절대 그럴 애 아니야. 아니 네가 잘못 봤겠지. 아 그리고 그렇다고 해도 옛날 친구 사이일 텐데 네가 뭘 확실히 안다고 떠들어. 행여라도 네 동서 앞에서 말실수하기만 해봐라. 잘 살고 있는 부부를 그렇게 뒤적거려서 쓰겠어? 너는 네 앞가림이나 잘해. 이렇게 저한테 온갖 불호령을 내리시는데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남편은 그 옆에서 한마디 거드는데 이건 더 어이가 없었고요. 아, 자기야, 왜 쓸데없는 말을 해가지고 분위기를 이 모양으로 만들어. 우석이는 내가 알아듣게 말할 테니까 자기는 입 다물어. 재수씨 임신했는데 알게 되면 뭐 어쩌려고. 아, 부부 일에는 끼는 거 아니야. 아, 제발 분수 좀 말고 낄 때 안 낄 때 구분 좀 해. 저는 살다 살다가 남편이 저한테 이런 식으로 무시하듯 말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제대로 받아치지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두어 대 얻어맞은 양 멍청이 서 있었어요. 이때 들은 말들도 너무 기분이 나빴고 저도 이제 그만 남의 일은 나서고 싶지 않아서 에스엔에스를 차단하려고 들어갔는데 맨 첫 페이지에 뜬 사진을 보고 그만 또다시 홀린 듯 들어가서 보게 되었습니다. 글쎄 이 여자아이가 도련님이랑 고급 호텔에서 놀며 보낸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예전에 그렇게 결혼까지 생각하고 사랑했던 연인이 다시 만나서 뭐 소꿉장난을 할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정말 지능이 없는 건지 어떻게 유부남이랑 호텔 간 사진을 저리 자랑스럽게 올려놓는 건지요. 게다가 도련님이 자고 있는 뒷모습까지 찍어서 올려놓고는 역시 넌 내 거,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이런 유치한 말들을 범벅으로 적어놨더라고요. 아니, 도련님도 도련님이지만 어떻게 부인이 아기를 갖고 모든 게 조심스러워 힘들어하는 와중에 이게 무슨 짓이랍니까? 동서가 그때 시댁 부엌 한켠에서 저에게 얼굴을 가리고 훌쩍이던 모습이 생각나면서 진짜 이건 내가 그냥 넘겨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당연히 본인이야 저렇게 자기 사진이 올라온 줄도 모르고 있겠지만 일단 비밀을 제공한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유부남이, 그것도 아빠가, 남들은 애를 갖고 싶어도 안 생겨서 힘들어하는데 어떻게 이제 막 자리를 잡아가는 본인 자식과 부인을 놔두고 저런 짓을 하냐고요. 결국 참지 못하고 저는 그 길로 증거를 캡처했고 동서가 임신 초반이라 힘든 때인 건 알지만 그래도 상황이 너무 최악인지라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내 동생이 저런 일을 겪었다면 당장 신혼집을 쫓아가서 난리치며 다 뒤엎고 동생을 끌고 나올 것 같았거든요. 도련님을 알아봤던 시간이 적진 않지만 저는 이게 모두를 위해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 가뜩이나 저렇게 더러운 불륜을 저지르는 주제에 집에서는 또 동서를 구박하고 제대로 들어오지도 않는다고 하니 구제할 구멍이 없다고 느껴졌어요. 동서는 무척이나 충격을 받았고 만나 있는 내내 손이 떨려서 어쩔 줄을 몰라 했는데 저는 혹시 몰라서 사진을 보여주진 않았고 언질만 했어요. 차마 보여줄 자신은 없고 나중에 본인이 필요해서 달라면 주는 게 낫겠다 싶더군요. 동서는 그 길로 짐을 싸서 친정과 시댁에 알린 뒤 본인의 집으로 들어갔고 이게 일파만파 퍼지다 보니 결국 제가 이 상황을 알렸다는 얘기를 피할 수는 없었어요. 그러자 어머니는 그 길로 쫓아오셔서 문을 열라며 막 발로 차고 벨이 떨어져라 눌러대고 그래서 열어드렸는데요. 글쎄 문을 열자마자 어머니가 제 머리채를 확 잡더니 놓지도 않고 목이 쉬어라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너 때문이라고. 네가 우리 집 대 끊기면 책임질 거냐? 어디서 애도 못 낳는 게 남의 집에 기어들어와서는 온 집안을 망쳤다! 라고 말이에요. 제발 좀 놓으시라고 하면서 겨우 떼어냈는데 정말 머리카락이 한 줌이 나올 정도더라고요.
기가 막혀서 저도 눈물부터 막 쏟아지는데 그 뒤로 도련님도 달려와서는 살기 어린 눈으로 저보고 욕을 해대고 남편도 회사를 조퇴하고 온 건지 저한테 똑같이 난리를 치는 거예요. 자기 미쳤어? 진짜 우석이랑 재수씨 어쩔 거야? 지금 이혼한다고 난리잖아. 아니 임산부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아, 진짜 입방정을 떨어도 유분수지. 보통 미친 게 아니네. 아, 자기 이런 인간이었냐? 와, 진짜 진저리가 나서 꼴도 보기 싫다. 아, 진짜 나야말로 이혼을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휴. 이 말을 듣는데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면서 내가 왜 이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는 건지 납득이 잘 되지 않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떤 부분에서는 내가 경솔하게 보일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첫 번째로 잘못한 자가 누구인가요? 도련님 아닌가요? 제가 처음에 얘기했을 때에도 어머니는 끝까지 부인을 하고서는 되려 저한테만 화만 내셨고 남편은 달래보겠다고 하더니 아무런 행동도 안 했어요. 임신한 재수씨가 며느리가 그렇게 중요하다면 왜 처음부터 도련님이 헛짓거리를 하고 다니는 것부터 이렇게 저한테 쥐잡듯이 단속을 안 한 걸까요? 지들이 단속 못하고 자식이며 동생이 불륜 저지르고 다니는 건 내버려두면서 그거 하나 눈 감아주지 못했다고 자기 아내이자 큰 며느리를 이렇게 욕을 하며 밀쳐대고 하는 게 정상이냐는 거예요. 남편이 이때 저에게 어머니처럼 어떤 폭력을 행사했던 건 아니었으나 저는 마지막에 했던 그 말이 마음에 걸려서 꽤 충격을 받아 있었어요. 바로 그 말, 나야말로 이혼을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말 말이에요. 본인 동생 부부를 걱정해서 아내가 했던 말들은 진작에 한 귀로 다 흘려버려 놓고 동생이 대책 없이 쳐버린 사고를 아내가 고발했다며 이혼을 들먹거리는 남편에게 저도 정나미가 우수수 떨어지며 이날 어머니에게 듣도 보다 못한 취급을 받은 것까지 종합 세트로 밀려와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가뜩이나 요 근래 일어나는 상황을 보며 도련님도 인간 같지 않게 느껴지던 차에 정말 한 가정에서 그렇게 유독 모난 돌이 있을 리가 없다는 확신만 저에게 안겨주더군요. 이런 엄마 아래에 이렇게 묵인하는 형과 살아왔으니 도련님도 지 잘못이 뭔지도 모르고 천연덕스럽게 동서에게 이혼을 못해준다며 악을 쓰는 거겠죠. 저는 그 자리에서 남편에게 말했고 제 말에 어머니는 딴에게 충격을 받으셨는지 뒤에 난간을 잡고 막 앓는 소리를 내시는데 저도 완전히 정 떨어지고 정말 혐오감이 느껴져서 다 싫더라고요.
아, 생각해 본다고? 뭘 생각해? 당신 이혼할 생각한다고? 그래, 좋아. 나도 이혼 생각해. 이혼하자. 지금 이렇게 나한테 우르르 몰려와서 나 하나만 죽일 듯 몰아붙이면 분이 풀리고 일이 해결되는 거예요? 진짜 당신 무서운 인간이다. 나 당신이랑 안 살아. 아, 좀 비켜! 저는 그대로 현관문에 어정쩡하게 서 있는 남편을 밀쳐버리고 안방으로 들어갔고 당장 입을 패딩 점퍼와 지갑, 핸드폰과 가방 몇 개들을 들고 걸어 나왔어요. 정말 죽일 듯이 제 온몸을 훑어보는 남편, 그리고 도련님, 바로 당장이라도 손을 내밀어서 또 머리채를 움켜쥘 것 마냥 도끼가 오른 시어머니 사이를 비집고 빠져나와 빠르게 걸어 내려갔어요. 어머니가 욕지거리를 하면서 불러대는 소리가 뒤통수 너머로 들렸지만 저는 돌아보지 않고 계속 앞으로 치고 나왔고 그 길로 저는 친정으로 왔어요. 저희 친정엄마는 이 사실을 듣고 기가 막혀 하시고 일단은 그냥 여기 있으라고 하시더군요. 남편이 그새 전화해서 뭐라고 하길래 저는 한마디 더 했어요. 이제 전화 한 번만 더 하면 차단할 거야. 이혼할 때 필요한 연락만 받을 거니까 문자로 남겨. 저는 이때 남편이 진짜 혐오스러웠던 게 그냥 무뚝뚝하고 좀 무딘 사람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고지식하고 고집세고 그저 자기밖에 모르고 본인이 설정해둔 계획 안에 부인이 들어가 있어야 마음이 편한 인간이었어요. 그걸 제가 허물고 문을 박차고 나가버리니까 처음엔 열을 냈다가 이제는 자기도 뒤늦게 당황한 건지 다시 우리 안으로 끌고 들어오려고 애쓰더군요. 지네 엄마와 그 쓰레기 같은 동생이 저한테 막 대적을 해대던 건 아주 까맣게 잊은 마냥 그만하고 들어오라고 아무렇지 않게 말을 하는데 기가 막혔어요. 이후로도 전화가 오지만 오는 족족 끊어버리고 있고 이렇게 갑작스럽게 마주하게 된 이혼 준비에 대해서 저도 머릿속에 엄청 어지럽고 생각이 많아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도저히 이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남편도 정말 몸서리 칠 정도로 싫고 화나서 제 이름을 부르는 것조차도 진저리가 날 정도니 그날의 인상이 저에게 너무 강렬하기도 했나 봅니다. 이날 동서에게 연락을 해서 저도 물끄러미에 제 생각을 말했고 힘없는 목소리로 받았던 동서는 제 결정을 듣고 저희 엄마보다 더 놀라는 것 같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이런저런 상황을 말했고 나도 너무 실망스럽고 힘들어서 이후로 결혼 생활을 이어갈 의욕이 들지 않는다 생각이 많아졌자라고 하니 동서도 한참을 고민하더군요.
역시 남일에 이렇다 저렇다 조언을 보태기도 힘들지만 아무튼 각자 자기가 있는 입장에서 최대한 고민하고 내린 선택이니 그건 그것대로 길을 가게 해줘야죠. 어머니는 동시에 며느리 둘을 잃고 아들 둘 다 이혼남의 손주까지 빼앗긴 꼴을 당하려니 무척이나 억울하셨나 봅니다. 동선의 친정엄마나 우리 엄마에게 전화를 해가지고서는 딸 얼른 집에 들여보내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계셨더라고요. 저희 친정엄마는 모든 걸 딸이 다 알아서 하게 둘 테니까 불편하게 전화하지 말라고 하셨나 봐요. 동선의 친정이야 뭐 말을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싶지만 쫓아가서 다 부숴버리기 전에 연락하지 말라며 험한 꼴 보고 싶냐며 그쪽 사돈이 이를 갈 정도였다네요. 그러니 찍소리도 못하고 그냥 조용히 아들들 뒤에서 니들이 얼른 색시 데리고 오라며 조종을 하시는 모양인데 그 팔푼이 같은 아들들 말을 며느리들이 들을 리가 있나요? 솔직히 저 또한 그간 연애했던 시간 사 년간의 결혼 생활이 이렇게 어이없이 끝을 맺어야 한다는 것이 갑갑하지만 그날의 남편과 어머니 반응을 못 잊겠어요. 도련님 같은 인간이 하는 짓을 저렇게 감싸고 도는 모습에 그들도 똑같이 그런 짓을 한 인간이나 다름이 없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사 년간 아기가 안 생겨서 힘들어할 때에도 초반에는 제 편을 들어주는 것 같더니 중간에 유산을 했을 때에도 내 편이 안 돼주었던 남편. 그리고 중대한 일마다 빠져나가더니 이번 같은 일에는 더욱더 자기 가족 편에 서서 나를 밀어내고 궁지로 몰던 남편. 제가 너무 상심이 커서 그런지 이 인간과 앞으로를 더 살아가야겠다는 그림을 그리고 싶지가 않아요. 우리끼리는 이러지 말자고 설득의 메시지를 보는 것도 다 짜증나고 싫습니다. 한편으로는 저에게 불행인 건지 다행인 건지 솔직히 헷갈릴 정도예요. 어찌되었건 어머니고 남편이고 싹 다 꼴도 보기 싫은 건 변하지 않으니 저는 제 선택이 맞다고 생각되어지는데요. 다른 분들이 보실 때에는 어찌 보이시나요? 제가 무모한 선택을 한 걸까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늦게 판단을 잘한 걸까요?